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논의하는 자리에서 당신만 빠진 채로 회의가 진행되는 경험 말입니다. 팀장인 이수진 씨가 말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정말 중요한 건이니까 핵심 멤버들만 모여서 논의해보자. 동료인 박민수 씨가 대답합니다. 그럼 누구를 불러야 할까요? 이수진 씨가 다시 말합니다. 음, 김 과장하고 박 대리 그리고 최 사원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굳이 다른 사람들까지 참석시킬 필요는 없지. 또 다른 상황도 있습니다. 친구인 정호영 씨가 다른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이번 주말에 같이 여행 가는 건 어때? 김소영 씨가 묻습니다. 누구누구 갈 건데? 정호영 씨가 대답합니다. 우리 몇 명만 가면 되지. 굳이 다른 사람들까지 부를 필요는 없잖아. 조용히 다녀오자. 이런 대화 속 주인공이 여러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없어도 되는 사람, 대체 가능한 사람이라는 인식은 이렇게 조용히 시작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오디오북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사람들이 여러분을 반드시 필요한 존재로 인식하게 만드는 확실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걸 모르시면 평생 누군가의 옵션으로만 살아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내용을 놓치지 마세요. 앞으로도 이런 가치 있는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보통 필수적인 존재가 되려면 더 열심히 일하거나 더 많은 능력을 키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진짜 필수적인 사람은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다른 특별한 이유 때문에 그 자리를 지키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대기업에서 구조조정을 할 때의 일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해고될까봐 걱정하고 있었는데 유독 한 명의 직원만은 전혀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 특별히 뛰어난 능력이 있지도 않았고 오히려 성과는 평균 이하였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 사람은 살아남았습니다. 왜일까요? 그 사람은 회사 내에서 모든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했고 누구든지 문제가 생기면 가장 먼저 찾는 사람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도 단순히 일만 잘하면 인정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이제부터 여러분을 진정한 필수 인재로 만들어줄 비범한 전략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위기 해결력입니다. 문제를 누구보다 빠르게 진단하고 움직이는 힘. 이것이 바로 위기 해결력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문제가 생겼을 때 누군가 해결해 주기를 기다리거나 문제를 회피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필수 인재는 문제를 보자마자 즉시 해결책을 찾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시스템에 오류가 생겼을 때 다른 사람들이 당황하고 있는 동안 여러분이 먼저 나서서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 방안을 제시한다면 어떨까요? 그 순간 여러분은 위기 상황에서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됩니다. 위기 해결력을 기르는 구체적인 방법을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평소에 업무나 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미리 목록으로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회사에서는 시스템 오류, 고객 불만, 일정 지연, 팀 갈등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에 대해 각각 어떻게 대응할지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입니다. 둘째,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차분하게 사실을 파악하세요. 무엇이 문제인지, 왜 발생했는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해결책을 제시할 때는 여러 가지 옵션을 준비하세요. 하나의 방법만 제시하면 그것이 막혔을 때 대안이 없지만 여러 옵션을 준비하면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고유 기술입니다. 남들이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나만의 전문 영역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대단한 기술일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나만 잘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만드는 일이나 익셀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 등 작은 영역이라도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 일이 필요할 때 가장 먼저 여러분을 떠올리게 만드세요. 고유 기술을 만드는 과정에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너무 큰 것을 한 번에 시도하지 마세요. 작은 영역부터 시작해서 점점 확장해 나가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익셀의 기본 함수만 잘 활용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나중에는 매크로나 고급 기능까지 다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만의 노하우나 효율적인 방법을 개발해 보세요. 같은 일이라도 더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개선하는 것입니다. 이런 노하우가 쌓이면 단순히 기술을 아는 것을 넘어서 그 분야의 전문가로 인정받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전문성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 동료들에게 기꺼이 가르쳐주고 도움을 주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분야의 리더로 인식되게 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신뢰의 누적입니다. 장기적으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신뢰의 누적입니다. 신뢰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쌓아가는 것입니다. 작은 약속부터 큰 약속까지 한 번 한 말은 반드시 지키는 사람, 어떤 상황에서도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신뢰받는 사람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반복하는 행동이 결과다. 그러므로 탁월함은 행위가 아니라 습관이다. 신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의 큰 행동보다 매일매일 지키는 작은 약속들이 더 큰 신뢰를 만들어냅니다. 신뢰를 쌓으려면 절대 과장하지 마세요. 할 수 있는 일만 약속하고 약속한 일은 반드시 해내세요. 그리고 실수를 했을 때는 솔직하게 인정하고 빠르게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이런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면 사람들은 여러분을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네 번째 전략은 관계 네트워킹의 허브입니다. 기회와 사람을 연결하는 중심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많은 사람을 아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사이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라는 사람이 특정 분야의 전문가를 찾고 있을 때 여러분이 그 분야의 전문가인 B를 소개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도 고마워하고 B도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되어 고마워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 모두 여러분을 꼭 필요한 사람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관계의 허브가 되는 것은 단순히 소개팅 주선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업무적인 연결, 학습 기회의 연결, 정보의 연결 등 다양한 형태의 연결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프로젝트에 적합한 팀원을 추천하거나 특정 분야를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좋은 강의나 책을 소개하거나 유용한 정보를 필요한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런 역할을 하려면 평소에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파악해야 적절한 연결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연결을 만들어줄 때는 양쪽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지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한쪽에게만 유리한 연결은 오히려 관계를 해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자발적 부가가치입니다. 기대 이상의 가치를 주는 습관을 말합니다. 이것은 요청받은 일을 정확히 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조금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간단한 자료를 요청했을 때 단순히 그 자료만 주는 것이 아니라 관련된 추가 정보나 더 나은 아이디어를 함께 제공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부담을 주지 않는 선에서 자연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너무 과하면 오히려 부담스러워할 수 있으니까요. 자발적 부가가치를 제공하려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습관을 기르세요. 이 사람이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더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조금씩 더 나은 것을 제공해 보세요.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일을 맡기면 항상 기대 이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이 조금 높게 느껴지셨나요? 그렇다면 이제 비범한 전략 못지않게 강력하지만 오늘 당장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감사 표현의 기술입니다. 상황과 행동 그리고 감정을 구체적으로 담아서 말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고맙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고마워하는지, 왜 고마운지, 그로 인해 어떤 기분인지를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냥 고맙습니다라고 하는 것보다 어제 제가 급하게 부탁드린 자료를 이렇게 빨리 정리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덕분에 발표 준비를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마음이 정말 편해졌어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 표현을 할 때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너무 늦게 감사를 표현하면 진정성이 떨어져 보일 수 있고 너무 즉시 표현하면 형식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적절한 타이밍은 도움을 받은 후 하루나 이틀 정도 지났을 때 다시 한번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때는 그 도움이 어떤 결과로 이어졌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어제 도움 주신 덕분에 오늘 발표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자신의 도움이 실제로 의미 있는 결과로 이어졌다는 만족감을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름 불러주기입니다. 대화 중에 상대방의 이름을 자주 불러서 친밀감을 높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름을 불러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자신이 특별하게 대접받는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너무 자주 부르면 부자연스러울 수 있으니 적절한 타이밍에 자연스럽게 사용하세요. 예를 들어 대화를 시작할 때, 중간에 동의를 구할 때, 감사를 표현할 때, 이런 순간에 이름을 불러보세요. 세 번째는 작은 약속의 철저함입니다. 사소한 약속도 철저히 지켜서 신뢰를 쌓는 것입니다. 오 분 후에 전화드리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메일 보내드릴게요. 다음 주에 그 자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작은 약속들을 정확히 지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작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을 큰 일도 믿고 맡기지 않습니다. 반대로 작은 약속도 철저히 지키는 사람에게는 더 중요한 일을 맡기고 싶어 합니다. 작은 약속을 철저히 지키려면 약속할 때 신중하게 하세요. 확실히 할 수 있는 일만 약속하고 약속한 것은 메모해 두었다가 반드시 실행하세요. 네 번째는 작은 정보 공유입니다. 큰 노력 없이도 상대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는 것입니다. 인터넷에서 본 유용한 글, 들은 소식이나 정보, 업계의 새로운 동향 등 이런 정보들을 적절한 사람에게 적절한 타이밍에 공유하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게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만 선별해서 공유하는 것입니다. 정보를 공유할 때는 상대방의 상황과 필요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같은 정보라도 누구에게는 유용하고 누구에게는 별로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기술 동향에 대한 정보는 개발자에게는 유용하지만 영업팀에게는 별로 관심 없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보를 공유하기 전에 이 사람이 이 정보를 정말 필요로 할까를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전달할 때는 왜 이 정보를 공유하는지 간단한 설명을 덧붙이면 좋습니다. 이 기사가 김 과장님이 진행하시는 프로젝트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공유드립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상대방을 생각하는 배려로 받아들여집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든다. 지금 말씀드린 작은 팁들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하나는 작은 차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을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을 통해서 사람들은 여러분을 편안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필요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사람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을 진심으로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기술이나 방법으로 접근하면 사람들이 금세 눈치채게 됩니다. 정말로 다른 사람들을 도우고 싶은 마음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연스럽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범한 전략 다섯 가지는 위기 해결력, 고유 기술, 신뢰의 누적, 관계 네트워킹의 허브, 자발적 부가가치였습니다. 그리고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네 가지 팁은 감사 표현의 기술, 이름 불러주기, 작은 약속의 철저함, 작은 정보 공유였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것 한 가지만이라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은 지금 없어도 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없으면 안 되는 사람입니까? 만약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에게 옵션 취급을 받아왔다면 더 이상 그런 대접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부터 최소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러면 몇 달 후에는 완전히 다른 대접을 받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에는 사람들이 절대 잊지 못하는 관계 관리 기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유용한 내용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때까지 오늘 배운 내용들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의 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이 세상에서 차지하는 가치는 당신이 남에게 얼마나 필요한 존재인가에 달려있다. 여러분도 이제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되어보세요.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